잔다르크 동상이 있는 이곳은 프랑스 툴루즈입니다. 마드리드에서 여기까지 저는 비행기를 타고 왔고요. 여기는 이제 프랑스 남쪽에 있는 곳이에요. 제가 왜 프랑스에 왔는지는 그 다음 장소에서 알려드리도록 하고, 우선 툴루즈 이쪽을 걸어보면서 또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툴루즈에 하루밖에 안 있기 때문에 중심가를 그냥 배회하고 있고요. 여기 중심가에 이런 회전목마가 있네요. 뭔가 반갑기도 하면서 여하튼 계속 걷도록 하겠습니다. 늘 그렇듯 이 도시에서 가장 크고 유명한 성당을 지금 가는 길입니다. 근데 가는 길이 아름답고 vibe가 너무 좋네요. 파리와는 좀 다르면서 저는 개인적으로 파리보다 더 좋은 것 같아요. 더 이제 덜 사람들이 많고 더 깨끗하고 그런 것 같습니다. 우선 성당까지 또 걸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많은 사람들이 이 성당을 보기 위해 여기를 찾고 있고요. 그리고 이 근처에는 관광객들을 위해 이렇게 식사, 카페 하는 곳이 많네요. 이 성당은 유네스코 성당이니까요. 이쁘긴 합니다, 건물이. 자, 저는 그러면 또 계속 걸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성당에서 그리 멀지 않은 곳에 그렇습니다. 또 광장이 있습니다. 네, 여기 광장도 마드리드에서 보았던 마요르 광장처럼 되게 넓고요. 이 광장의 특징이라고 한다면은 재래시장처럼 시장이 형성되어 있습니다. 이렇게 안이 텅 빈 게 아니라 여러 상점들로 이렇게 이루어져 있고요. 그리고 당연히 식당들도 여기 즐비하고 있습니다. 저는 그러면 또 계속해서 걷겠습니다. 툴루즈도 큰 도시인 만큼 이 도시 중심가에 큰 강이 하나 흐르고 있네요. 그리고 날씨도 너무 좋습니다. 어제 도착했을 때 사실 날씨가 많이 안 좋아가지고 다 먹구름 끼고 그래서 날씨 걱정을 많이 했는데 오늘 이제 이렇게 도시를 둘러볼 때 날씨가 좋아서 정말 다행이네요. 그리고 이제 날씨가 좋으니 많은 사람들이 나와서 이렇게 강가 옆에서 나들이를 즐기고 있습니다. 자, 저도 여기서 조금 쉬어 가도록 하겠습니다.
아까 보았던 광장을 중심으로 한 바퀴 정도 돌아다닌 것 같습니다. 지금 이제 정면으로 보이는 이 골목길로 가면은 아까 보았던 광장이 나오고, 그리고 이 길로 쭉 가면은 그 전에 보았던 회전목마도 다시 나옵니다. 저는 그러면 또 계속해서 걷도록 하겠습니다. 걷고 걸어 도착한 이곳은 툴루즈 기차역입니다. 저는 기차를 타지 않고 버스를 타는데 여기 이제 기차역 옆에 또 버스 터미널도 같이 있습니다. 저는 버스를 타고 또 다른 도시로 옮겨가도록 하겠습니다.